자, 여러분들 백사십 페이지 이 번 어, 독해 주제 찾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 어떻게 찾는다고요? 그렇죠! 처음과 마지막! 가셔야 되겠습니다. 자, 어디서 재밌어지고 있어. 네. 쭉 하니까. 자, 차, 어, 뭐 졸라 길어, 이런 씹탱. 자, 가보겠습니다. 어, 이놈 새끼들이 내부적으로 이렇게 조직이 되어 있습니다. 만들어져 있어요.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기계로 만들어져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카메라는 뭐다? 초창기에 카메라가 기계로 만들어진 건 당연한 얘기인데 쓸데가 없네. 초기에 만들어져 있던 카메라를 통해서 찍혀서 나왔던 사진들은 뭘 닮았다? 그림을 닮았고요. 또 그림을 닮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카메라로 찍어낸 사진들이 세상을 표현했기 때문입니다. 뭘 통해서? Linear perspective, 이 막 왜곡된 형태가 아니라 직선적인 직선적인 원근법을 가지고 직선적인 시각을 가지고 찍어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피사체를 찍었기 때문에 그림을 닮았었습니다. 자, 사진이 그림 닮음 이런 이유는 뭐다? 자, 그대로 촬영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표현했다 이거죠. 자, 카메라 옵스큐라. 이때 obscure에서 나온 단어인데요. 카메라가 약간은 뭔가를 흐릿하게 만든다 라는 얘기. 이게 그 당시에 존재하는 예술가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았습니다. 왜냐면 이 카메라라는 게 자동적으로 뭐 할 수 있다? 그 장면을 바꿀 수가 있었어요. 어떻게 함으로써? 자, 그 모양을 카메라에 들어오는 형태를 압축시켰습니다. 그리고 강조했어요. 자, 그 카메라에 들어오는 색채들의 그 질량, 그 느낌, 정도를 강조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형태를 줄이고 형태를 줄였기 때문에 원래 이만하게 찍혀야 되는, 저처럼 이만하게 찍혀야 되는 이게 가까이 감으로써 자, 형태를 줄이고 가까이 얼굴에 들어오기 때문에 어, 상당히 느껴지는 그 감정의 정도가 강하게 강조할 수가 있었습니다. 뭘 통해서? 서양 세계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그림을 그린 거나 아니면 사진을 찍는 기준을 따라서 자, 한 피사체를 어떻게 한다? 어떻게 압축시켜서 그 피사체에서 느껴지는 느낌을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있는 그대로 촬영을 하긴 하지만 사진은 뭐 할 수 있다? 자, 사진 속에 등장하는 인물, 자, 등장 요소들의 변화를 줄 수 있었다라는 얘기네요. 자, 그럼 마지막 가겠습니다. 두 문장 어디 있냐? 마지막 두 문장 어디 있어? 어, 너무 많다. 여기만 하자. 자, image makers. 야, 쫄지 마세요. 사진사들이겠죠? 사사. 사사! 사진을 찍는 사람들이 보다 더 기술이 sophisticated, advanced 보셔야 됩니다. 이때는. 자, 사진사들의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사진 찍는 분들은 자, 주기적으로, 일상적으로 뭐 했다? 특정한 카메라와 렌즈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지금 이건 디지털 카메라가 아니에요.
카메라와 렌즈를 사용해서 shape이라는 건 뭐다? influence죠. 변화를 주는 겁니다. 뭐라고? 변화를 주는 겁니다. change라고 보셔야 되겠어요. 자, 뭐예요? 사진 중에 이미지에 그 사진에 들어갈 이미지를 변화를 주기 위해서 뭐다? 카메라 렌즈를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리고 뭔가 카메라를 찍어본 이해도가 있는, 이해할 수 있는 그 사진을 보는 사람들은 viewers 뭐 할 수 있다? 그 사진이 어떻게 찍혀졌는지 그 연결고리를 쫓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겁니다. 자, 뭐와 뭐 사이에? 카메라 렌즈와 그 다음에 카메라 렌즈를 통해서 찍혀져 사진을 딱 보면 어, 이 사진사는 이렇게 이십오 도 꺾여서 어, 밑에서 위로 사진을 찍었군. 그래서 이 사진에 등장한 피사체가 이런 형태로 쏠려 있어서 이쪽에 더 질량이 많아 보이군. 이쪽에서 감각이, 감정이 많이 밀려오는 이런 관계를 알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처음과 마지막에서 사진과 그림이 공통적이긴 하지만 사진은 그림과는 다르게 자, 찍히게 되는 등장 요소에 뭐를 줄 수 있다? 변화를 줄 수 있는 매체다 라는 얘기가 나왔네요. 자, 와, 기억을 사진을 통해서 계속해서 유지하기, 유지하기가 아니라 그 기억을 조작해서 변화를 주어서 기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안타까웠네요. Keeping memories가 단어 하나가 들어갔으면 정말 나쁘지 않네요. 틀렸고요. 자, 당신의 기억을 아주 예술적인 사진 전시회로 바꾸는 방법, 기억을 사진 전시회로 바꿉니까? 아니죠. 사진을 찍을 때 있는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그 찍혀지는 대상을 내가 사진기를 통해서, 렌즈를 통해서 바꿀 수 있다가 이게 핵심이죠. 자, 사진의 혁신, 사진술의 혁신, 뭐다? 그냥 잡아내는 거에서 이미지를 우리가 영향을 주고 바꿀 수 있다. 정답 몇 번? 삼 번 돼야 되겠습니다. 마지막과 첫 둘에서 나와 있네. 자, 사 번 갑니다. 카메라. 이건 혁신 플러스 이노베이션입니다. 혁신적인 모델, 발명품입니다. 이게 뭐 했다? 세상 바꿨다? 어머나, 세상 바꾼 얘기 나오지 않았습니다. 단지 있는 그대로 그림을 그려내는 정물화에서 우리가 그 찍혀지는 대상을 요렇게 요렇게 어, 일상을 담는다. 그렇지? 아름다운 이러면서 나 자신이나 찍혀지는 사람, 찍혀지는 사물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다 이거예요. 즉 셀피할 때 바꾸잖아. 그런 얘기예요. 자, 근데 이거 세상 바꾼 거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사진과 그림. 이게 뭐 한다? 현실을 전달하는 방법이 다르다. 오 번에 오답 나오면 안 됩니다. 지문에서 사진과 그림을 대조하는 얘기가 마지막에 안 나왔잖아요. 정답은 삼 번 되겠네요. 중간에 무슨 얘기가 나올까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디 있어? 여기 있죠. 과거예요, 이거. 지금 아닙니다. 카메라는 과거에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뭐로써? 아주 혁신적인 도구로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혁신적이라면 빠르게 근본부터 바꾸는 거였죠. 자, unleash라는 뭐였습니까? A free 기억하세요. 동사를 쓰였을 때입니다. 새로운 보는 방식을 사람들에게 확 알려주기 위해서 혁신적으로 만들어진 도구가 아닙니다. 즉, 그림 그리는 그 정물화를 완벽하게 하루아침에 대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어디가 중요한 거네요. 카메라는 진화했습니다. 발전했고요. 그래서 뭘 만들어냈다? 미리 사진이 딱 인화되어 나오기 전에 아니면 사진을 인스타에 올리기 전에 내가 각도를 잡아서 미리 정해놓은 사진의 모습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진화했습니다. 그 모습은 어떻게 한다? 우리가 공여, 고려하는 거죠. 아, 셀카 찍을 땐 이렇게. 맞지? 이러한 공식과, 아니, 어, 이게 맞나? 자, 공식과 과정들을 고려하면서 만들어낸 이미 인화되었으니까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올리기 전에 아주 이쁜 사진을 고정되어서 나오게 만들 수 있는 뭐다? 어, 그런 형태로 진화하는 거다. 이 과정이나 공식이 뭐냐면 어, 인물 구성, 즉 위에서 이십오 도, 맞지? 자, 그리고 앵글, 각도, 그 다음에 시각 이렇게 처리하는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빛의 정도, 어, 이 정도 좋아. 자, 그리고 뭐다? 이 subject matter, 뭘 대상 뭐를 찍어야 될지에서 미리 정해진 공식이 있는데 그 공식들을 가지고 사진을 담을 때 이미 그 대상을 우리가 정해진 틀에 넣어서 우리가 마음대로 변화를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 what is being represented, 그 사진 속에서 표현되는 그 대상은 그 대상의 본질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대상을 찍는다고 해서 뭐다? 카메라의 중요성, 이미지를 정의 내리고 이미지의 틀을 만들어주는 카메라의 중요성조차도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자, 뭐예요? 다른 모든 발명품들과 비슷하게 자, 우리가 예상 못했었던 카메라가 나오게 되면서 발생한 사이드 이펙트 마이너스죠. 부작용들이 뭘 만들어냈다? 우리가 원치 않았던, 의도치 않았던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야. 자, 어떤 변화를 만들어냈냐면, 자, 뭐다? 원래 존재하던 그냥 사람을 그냥 그려내는 정물화, 인물화가 아니라 사람을 조금 더 어느 부분에 포인트를 주어서 이 사람의 면을 더 돋보이게 해줄 수 있는 긍정적인 효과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맞죠? 삼 번이 정답일 수 있는데, 자, Unforeseen Side Effects of Photography라고 주제가 잡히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 정리와 그 다음에 어휘 정리 니꺼 만드세요.